오늘부터 우리 성탄절이 되기까지 성탄절 특별 말씀을 우리 5주간에 걸쳐서 우리 시리즈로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 첫 시간으로 알파와 오메가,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에게 특별히 5주간 우리 그리스도의 그 빛을 향하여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과 사랑과 은총이 가득 넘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성탄 시즌이 되면 우리는 어떤 장면들이 보통 떠오르나요? 어느 캐롤 그 가사처럼 오색 빛깔 찬란한 거리거리의 그 성탄빛, 이런 이미지들이 성탄절이 되게 되면 우리 머릿속에 그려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거리를 다니면 오색 빛깔 찬란한 빨주노초 파란색의 그런 성탄빛들이 거리를 빛내고 있었었죠. 그리고 거리마다 그 캐롤송들이 어디를 가든 그렇게 흘러나왔었습니다. 그렇게 12월의 겨울은 너무나 추웠지만 또 마음만은 따뜻해지는 그런 계절로 다가왔었죠. 그런데 요즘은 그런 오색 빛깔 트리가 걸려있는 곳이 거의 없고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 오색 빛깔 트리를 좀 찾아서 달려고 해도 판매하는 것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거리마다 캐롤송도 잘 울려 퍼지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성탄의 그 의미가 희석되어져 가는 가운데 오히려 크리스마스 시즌 세일이나 아니면 산타클로스의 어떤 선물들, 또 연인들의 낭만적인 데이트, 이런 것들로 이 크리스마스가 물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크리스마스는 자연스럽게 교회의 이 거룩한 예배에서 세상의 세속적인 그런 축제로 오늘 변질되어져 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탄의 주인공은 누가 뭐라고 해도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탄이 다가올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그 더욱 그 빛과 그 은혜와 사랑이 내 삶과 영혼 속에 더욱더 선명하게 다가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탄빛, 또 어떤 캐롤송, 또 어떤 트리, 또 낭만, 그런 어떤 계절에 주는 어떤 여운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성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십자가의 그 은혜와 사랑에 오늘 우리가 떨리고 또 그립고 또 그것으로 충만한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전 인격과 온 몸과 마음과 영혼을 오늘 사로잡을 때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깊은 은혜에 더욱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교회는 이때쯤이면 더욱 예수님의 그 탄생을 알리고 또 축하하며 부지런히 예수님의 오심을 가르치기 위해서 애를 그렇게 쓰는 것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그 오심을 만방에 선포하는 것이죠. 성탄 전야에 우리 아이들은 또 연극을 하면서 마구간에 오신 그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을 또 그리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탄절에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며 많은 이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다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성탄절을 예수님이 태어나신 생일 그 자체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생일이라는 것은 본래 우리의 존재가 시작되는 그날을 기념하는 날, 이것이 바로 생일이잖아요. 예수님은 육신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신 것뿐이지 이 땅에서 그 존재가 그때 비로소 시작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때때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 성탄절이 바로 예수님의 시작이다, 예수님이 그날에 오셨고 예수님이 그날 시작되셨다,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큰 오해인 거죠. 석가탄신일, 우리 달력에는 항상 불교 기념일 이렇게 적는데 그날은 이 석가모니의 시작을 알리는 날이 맞겠죠. 인도의 왕족이었던 고타마 싯다르타가 태어난 날이 바로 그날이기 때문입니다. 공자나 마호메트나 이 세상의 종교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신으로 추앙하고 있는 그 존재의 시작이 있는 것이고 또 그들이 죽은 날이 있죠. 그래서 무덤이 있는 것이고 또 그 무덤을 성지로 그렇게 숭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빌립보서 2장 6절의 말씀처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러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성탄으로 그 존재가 시작된 분이 아니라 뭐예요? 성탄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으로 등장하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이죠. 오늘 출생이 아니라 성육신, 즉 이미 계셨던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사건이 바로 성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날 출생하고 태어나고 그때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늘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 오늘 그가 드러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성경은 이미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 사실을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가서 5장 2절을 한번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아멘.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우리를 구원하실 자가 나올 것인데 오늘 그는 근본, 상고의 태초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상고의 태초에니라 해서 이 상고라는 말은 아주 까마득한 옛날 옛적을 의미하는 것이죠. 미가 선지자는 그 까마득한 옛날 옛적을 태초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계가 시작되기 이전에, 인간의 시간이 창조되기 이전에 뭐예요? 예수님이 이미 존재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이 시간 속으로 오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성탄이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을 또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아멘. 아기로 태어날 자가 있는데 그가 오늘 우리를 구원하실 자인데 그가 누구라고 이사야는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까? 원래부터 계셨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며 평강의 왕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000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마구간에 태어나시니 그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시요 평강의 왕이시다라는 것이죠. 이 구약에서 수없이 그것을 예견하고 있고 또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죠. 계시록 1장 8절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의 알파와 오메가 했을 때 이 알파라는 것은 헬라어의 첫 글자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A, B, C, D 할 때 이 알파벳에 헬라어의 첫 글자가 이 알파라는 단어고, 마지막 영어에서는 그 알파벳 Z잖아요. 근데 이 헬라어에서 이 마지막은 오메가예요. 그러니까 이 알파벳의 처음과 끝이다. 이 히브리 유대적 사고에서는 처음과 끝이라는 것은 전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완전함을 의미하는 것이고 전권적 통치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나는 알파부터 오메가다 라는 것을 오늘 그것을 의미하는 것 넘어서 나는 전체 이 온 우주의 정권적 통치자요, 시작이요, 끝이요, 모든 스토리의 주인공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삶의 알파와 오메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시작과 끝만 쥐고 계신 뿐만이 아니라 인생 전체를 쓰고 계신 분이시고 그 스토리의 의미와 방향을 결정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내 삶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갑자기 일어난 그런 사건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나의 실패와 나의 눈물들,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 앞에서는 모두가 그의 생각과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탄은 바로 그 알파와 오메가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스토리 안에서 주도 면밀하고도 완벽한 타이밍에 3차원의 시간으로 오신 사건, 이것이 바로 성탄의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은 이 성탄의 이야기를 마태나 누가처럼 구유의 아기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복음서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똑같은 사건을 보고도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라는 것이죠. 우리가 코끼리를 바라봤을 때 코끼리의 옆면과 앞면 또 윗면 모든 것이 다 완전히 다르잖아요. 근데 우리가 바라봤을 때 우리가 3차원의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평면적 그런 입체적 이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코끼리의 등짝을 본다고 해서, 옆면을 본다고 해서, 앞면을 본다고 해서 이건 코끼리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꼬마 어린아이에게 코끼리 한번 그려봐 라고 하면 대부분 어떻게 그리죠? 다 옆면을 이렇게 그립니다. 코가 길고 뚱뚱하고 다리가 짧고. 근데 코끼리를 그려봐 했더니 그 드론을 타고 위에서 내려다본 그 코끼리의 그 등짝을 크게 그린 거예요. 그럼 이게 뭘 코끼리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아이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창조적 사고, 입체적 사고를 한 것이겠죠. 오늘 똑같은 이 사복음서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오늘 나타내는 것인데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죠. 그러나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것이고 이런 입체적 그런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조금 더 면밀하게 바라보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은 마태를 통해, 누가를 통해, 요한을 통해, 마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요한복음은 아기 예수님을 떠나서 그 아기 예수님, 그분이 바로 알파와 오메가요, 전능하신 왕, 평강의 왕이시다, 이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이 마태와 마가, 누가하고는 다르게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어떤 마리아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여관을 찾고 그 마구간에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그런 스토리가 아니라 어떻게 시작하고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너희가 지금 안고 있는, 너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곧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곧 말씀이시다. 그분이 곧 빛이시다. 그분이 곧 생명이시다. 이것을 지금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오늘 이것을 선포하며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놀라운 신비인 것이죠. 그것은 단순한 사랑을 넘어 우리의 구원과 인생 전체에 개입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결정적 행동이셨던 것입니다. 성탄은 그러므로 감동적 스토리를 넘어서 우주의 창조주가 우리의 사건 속으로, 우리의 삶 속으로 걸어오신 위대한 역사의 순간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사건인 것이죠. 온 우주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형상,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사건, 이것이 바로 성탄이라는 것이죠. 단순하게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자신들의 어떤 종교에 자신들이 숭상하는 신과 대등한 그런 위치에서 그 관점으로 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불교 기념일처럼 또 마호메트나 아니면 공자의 어떤 생일을 기념하는 그 날처럼 예수님이 태어난 날, 예수님 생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온 우주의 주인 되시고 창조주 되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 속으로 나타나신 날, 그분이 곧 알파와 오메가예요. 처음과 나중이며 시작과 끝이 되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삶 속으로, 우리의 역사 속으로, 나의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처음부터 그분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잖아요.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것이 바로 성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으셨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놀라운 신비요, 은혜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때때로 장례식장에 가서 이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특별히 이해가 힘든 그 죽음 앞에서, 갑작스러운 어떤 사고 앞에서, 그래서 그 슬픔을 받아들이기 힘든 유가족들 앞에서 저는 이 알파 오메가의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그 슬픔, 우리의 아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파 오메가 되신 하나님, 처음과 끝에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뭐라고요? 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라니까요. 그래서 지금의 이 아픔도, 지금의 이 사건도, 지금의 이 고통과 눈물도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모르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고인이 되신 그분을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우리 인생의 시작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고인의 삶을 시작하셨고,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고인의 그 인생을 가장 아름답고 선한 그때에 마침표를 찍어주신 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나누거든요. 근데 그 모든 인생의 주관자 되신 그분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성경은 끊임없이 말씀하시기를 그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평강의 왕이시다라는 것이에요. 내 인생을 개입하셔서 내 인생의 시작과 끝이 되셔서 내 인생을 주도 면밀하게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써가 내려가시는, 우리의 넘어진 조차 부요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시는 그분의 그 손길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완전하신 계획, 완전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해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넘어짐조차 부요케 될 것이니 걱정하지 마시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슬픔조차 하나님은 변하여 춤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이다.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이지 않는 섭리로 내 인생의 시작과 끝이 되셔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은 어떤 손길입니까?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못 박히신 손길이에요. 그 사랑의 손길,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시간 속으로 걸어오셨다니까요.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오늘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2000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이래나 저래나 역사의 주인은 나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납니다. 역사가 아무리 흘러가도 내가 시작돼야 역사도 함께 흘러가는 것이고, 역사가 아무리 휘황찬란하게 변한다 할지라도 내 인생이 끝나면 역사도 끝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인생의 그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오셨다는 것은 내 인생의 그 역사, 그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큰 인류의 역사를 보게 되면 BC와 AD, Before Christ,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이전과 Anno Domini, 주 오신 이후에. 그래서 서기 BC와 기원전 BC와 서기 AD로 역사는 나누잖아요. 내 인생 자체가 그렇다는 것이에요. 내 인생의 BC와 AD, 내가 주님을 만나기 이전과 주님을 만난 이후 내 인생의 삶은 그렇게 바뀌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으로 걸어오신 그 순간, 그것이 내 인생의 성탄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그 전능하신 손길이 오늘 고인의 삶을 시작하셨고 마치시며, 그 사랑의 손길이 오늘 고인의 삶을 시작하시고 마치시고 계시니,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요 오늘 그 악한 자라도 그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가장 좋은 인생을 주실 것이고, 가장 좋은 만남을 주실 것이고, 가장 좋은 때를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선하심 속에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선하심 속에 가장 좋은 계절에 우리를 주님 곁으로 또한 부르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삶이 하나님 앞에 시작됐다. 잔치와 기쁨이 시작됐다. 이것은 우리가 감사할 일이지만 우리의 넘어짐과 우리의 인생의 끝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거부할 때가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 원망할 때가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안심해야 되는 것이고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기뻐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둘째, 우리는 알파 오메가 되신 하나님을 통해서 이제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내 인생의 삶이 알파와 오메가 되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 사랑의 손길에 달려 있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뭐예요? 이제는 내 삶과 영혼을 주님의 손에 내어 맡겨드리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메시지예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소개하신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너희 인생의 시작이 내게 있고 너희 인생의 끝이 내게 있단다. 그러니 너의 모든 삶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 안에서 안식하라라는 것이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슬픔 주의 발 아래 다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라라는 것입니다. 어느 한 아기 엄마가 장염에 걸린 그 아기를 안고 끙끙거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 근심과 걱정 속에 사로잡혀서 그러다 이제 병원 가서 치료를 받고 약을 타왔습니다. 근데 그 아기 엄마는 잠 못 이루는 거예요. 아기 걱정에 큰일이다. 이 아기 어떡하나. 이 아기가 아프면 안 되는데 이러다가 엄마가 더 앓겠어요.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해야 될 최선의 것은 다 했어요. 이 아이가 아프다는 것을 버려져 있다고 한다면 몰랐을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 부모를 주셨습니다. 가까이 엄마를 주셨습니다. 이 아이 상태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안다고 해서 이것이 다 해결될 것은 아닌데 하나님께서 또 그것을 인지하고 또 빨리 응급처치를 하고 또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약을 처방받고 그렇게 해서 이 아이가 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에요. 그리고 또 부모님 곁에서 이 아이가 잘 이제 간호를 받으면서 나을 수 있는 그 과정, 따뜻한 그 사랑의 과정을 통해서 나을 수 있는 그 길, 이조차도 이 아이의 지금 아픔과 연약함조차도 인생에 굉장히 큰 또한 추억이 될 것이고, 엄마의 사랑을 느끼고 그렇게 하면서 아이는 어떻게 되는 거죠? 자라나는 것입니다. 육신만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아픔을 겪으면서 마음과 생각도 성숙해지고 자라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이 아이를 위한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과 상황을 붙들고 계신 줄 믿으면 어떻게 되죠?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기뻐해야 되는 것이고, 그 따뜻한 눈빛, 감사와 기쁨, 안심되는 그 사랑의 숨결이 아이에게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입니다. 아이도 행복한 것이고 나는 다 나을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생긴 거예요. 근데 그냥 한숨 쉬면서 이 아이를 안고 이제 어떡하냐, 이제 큰일 났다 하는 그 입김이 그 아이에게 그대로 전해진다니까요. 오늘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 하나님 앞에, 알파 오메가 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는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묻습니다. 왜 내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또 꼬여만 갈까? 내가 이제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은 것이 아닐까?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바로 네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다. 네 인생의 시작과 끝이다. 너의 시작도 내 것이었고 네 인생의 끝도 내 것이란다. 네 삶의 모든 여정이 내 손 안에 있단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이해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내 안에 많은 근심과 걱정과 불안이 야기되는 내 인생의 삶 속에서 너무 늦은 것 아닌가? 내 인생이 이렇게 꼬여가는가? 나는 지금 실패한 것 아닌가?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알파 오메가 되신 그 하나님의 손 안에 오늘 우리의 삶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39편 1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내 인생을 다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이전에 주의 책에 이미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소설책 한 권을 이제 보게 되면 중간쯤 읽었을 때 엄청 막 조바심 막 느낄 필요 없어요. 어떡하나 저렇하나. 어차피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후반부가 바뀔 것도 아니고 이미 작가는 다 기록을 해놨습니다. 정 궁금하다고 한다면 빨리 넘겨가지고 결론부터 보면 되는 것이에요.
작가는 이미 다 구성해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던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셨고, 잊지 아니할 거라 말씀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할 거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스토리가 시작부터 하나님의 손에 있었고 마지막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결코 우연이 아닌 것이죠. 정확히 말하면 우리의 인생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이야기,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처음부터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인생을 정의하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정의할 수 있을 거예요. 인생이란 바로 하나님의 손에 적혀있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그 책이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작가가 되시고 나는 그 작가가 연출한 그 인생의 무대 위에 마음껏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오늘 위대한 아름다운 주인공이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너를 포기한 적이 없다 한다. 이것이 성탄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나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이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인생의 시작과 끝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 안에서 안심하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죠. 성탄은 단순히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 역사 속에 나타난 그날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의 삶 역시 그분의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분의 계획, 아름다운 날 향한 하나님의 꿈과 그 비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또한 그분의 계획 속으로 걸어가야 되겠죠. 그러므로 내 인생은 결코 늦지 않은 것입니다. 내 인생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인생에 대한 후회가 있을지언정 오늘 그 후회로 말미암아 내 인생을 앞으로 망가뜨려 버리면 안 되는 것이겠죠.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기에 우리가 후회보다는 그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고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보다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미래와 희망을 바라보고 걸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알파 오메가 되신 우리 인생의 시작과 끝이 되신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이제 다가오는 성탄, 더 그리움과 오늘 더 큰 은혜와 내 삶 속에 걸어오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과 기대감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우리 함께 한번 고백해 볼까요? 제가 먼저 선창하겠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처음도 주님이셨고 마지막도 주님이시기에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나를 처음부터 계획하셨고 내 모든 실패를 아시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그 신실한 사랑을 찬양합니다. 다가오는 성탄을 통해 다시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주님의 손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모든 시작과 끝, 내 모든 인생의 과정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안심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내 삶을 내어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